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주원의 배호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계약서를 작성할 때 보면 뭐 관할 합의 또는 뭐 준거법 이런 조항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계약 일반적으로 이제 뭐 계약 당사자들이 계약을 하면 계약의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다 내용을 이제 기재하고, 그 다음에 뭐 계약의 해지나 해제 조항도 넣고, 또 마지막에 대개 넣는 게 그 관할에 대한 조항을 넣습니다. 관할이라는 것은 이 계약으로 인해서 당사자 사이에 이제 원만하게 잘 끝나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분쟁이 생겼을 때 그 분쟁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뭐 법원에서 해결할 것인가, 아니면 뭐 상사 중재로 해결할 것인가, 또는 또 특수한 어떤 분쟁 조정 기관에 맡길 것인가, 이런 거를 이제 정하는 것을 관할이라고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준거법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그런 분쟁이 생겼을 때 적용되는 법률을 대한민국 법률로 할 거냐, 뭐 또 다른 나라 법률로 할 거냐, 어느 나라 법률로 할 거냐, 이런 것을 정하는 것을 이제 준거법 규정이라고 합니다. 먼저 관할 합의를 보면 대개의 경우에는 계약서에서 이제 뭐 관할 합의라고 하면 이제 소송, 그러니까 법원을 통한 소송으로서 분쟁을 해결하고, 또 그 법원은 뭐 갑과 을이 있을 때 갑의 본점 소재지 또는 뭐 을의 본점 소재지 둘 중에 하나를 하든지 아니면 양쪽 어느 곳에서 하든지 이렇게 이제 소송을 통해서 분쟁을 해결한다는 조항을 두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그 법원의 경우에도 대개는 이제 그 본점 소재지나 지점 소재지의 관할이 민사소송법상으로도 인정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갑과 을의 본점 소재지 어느 경우에도 속하지 않은 법원, 예컨대 갑은 본점이 대구에 있고 을은 본점이 뭐 부산에 있는데 분쟁 해결을 서울에 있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하자, 이렇게 합의하는 경우에 그 관할 합의가 그러니까 법적으로 민사소송법상 도저히 인정되지 않는 뭐 전속적인 합의 관할을 위반하는 것이 아니라면 뭐 그러한 합의도 일종의 인정될 수는 있지만 대개는 본점 소재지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특수한 형태로는 뭐 공정거래위원회 산하의 어떤 분쟁조정 제도나 또는 건설공사의 경우에 이제 건설하도급 분쟁조정협의회 이런 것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통상적으로 많이 이제 그 프랜차이즈 영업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하도급 거래 분쟁, 또 건설공사에서 공사대금 분쟁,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좀 분쟁을 항상 모든 걸 법원에서 해결하기보다는 뭔가 좀 전문화된 분쟁조정기관에서 해결하도록 이렇게 하자는 취지에서 그 공정거래위원회나 이런 이제 분쟁조정위원회를 이제 만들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의 그 분쟁조정 제도를 통해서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뭐 건설공사의 경우에는 이제 건설하도급 분쟁조정협의회 이런 데서 이제 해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런 데서도 최종적으로 해결이 안 된다면 뭐 결국에 가서는 이제 법원에 소송으로 한다, 이렇게 이제 관할 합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제 많이 하는 경우가 그 중재의 방법으로 소송 분쟁을 해결한다, 이렇게 이제 규정한 경우가 있는데, 이때 유념해야 되실 게 그 소송과 그 중재를 택일적으로 소송 또는 중재의 방법으로 해결한다고 하면 그 본인의 판단에 따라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 중재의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이제 대한상사중재원이라고 서울에 삼성동에 한 곳이 있는데 그 상사중재원에서 해결한다, 이렇게 이제 정할 수가 있는데, 어떤 계약서에는 본 계약에 따른 분쟁 해결은 대한상사중재원에서의 중재로 해결한다, 이렇게만 규정을 해버리면 그것은 이제 전속적 중재 조항이라고 해서 어떠한 분쟁이 생기면 이것은 소송이 아닌 중재로만 해결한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계약서에 그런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분쟁을 만약에 법원으로 가져갔다, 법원에다가 소송을 제기해서 이런 계약서에서 이런 문제가 있어서 뭐 돈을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법원에서는 계약서를 보니 분쟁 해결은 그 대한상사중재원에서만 하는 걸로 전속적으로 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 소송을 받을 수 없다 해서 이 소송을 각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약서를 작성할 때 그 관할 합의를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그 중재와 소송을 비교해 보자면 소송은 뭐 비교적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뭐 또 요즘 언론 보도를 보면 이제 소송이 많이 지연되고 있다는 보도도 많이 있는데, 뭐 어떻게 하다 보면 1년 이상 가는 경우도 있죠. 근데 중재의 경우에는 비교적 소송보다는 빠른 시간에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재판, 소송의 경우에는 재판을 여러 번 하는데 중재의 경우에는 그 심리기일을 뭐 한 세네 번 정도 안에 대개는 이제 마치게 되고요. 또 중재로 끝나면 그 결정에 대해서는 더 이상 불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소송의 경우에는 뭐 1심 가고 2심 가고 3심 이렇게 항소해서 불복할 수가 있지만, 중재의 경우에는 이제 그 결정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불복하기 어려운 면이 있고, 또 법원에서는 이제 법관, 판사들이 이제 재판을 하는데 중재의 경우에는 이제 중재인들이 사건을 심리하게 됩니다. 중재인은 대개 보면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 그리고 분쟁의 특성에 따라서 뭐 건축 분쟁의 경우에는 뭐 기술사나 건축사, 설계사 이런 분들이 이제 중재인으로 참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소송과 마찬가지로 좀 소가가 큰 사건은 3인의 중재인이 참여하게 되고, 소가가 작은 사건은 1인의 중재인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들도 뭐 어차피 다른 생업이 있고 일시적으로 이제 중재 업무를 하다 보니 이제 좀 사건을 이제 빨리 종결하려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소송과 비교해서 중재 제도가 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만약 사건을 좀 오래 내지는 좀 이제 세밀하게 좀 다루고 싶다, 철저하게 파헤치고 싶다, 뭐 그런 분들이라면 중재보다는 소송으로 이제 관할 합의를 해주는 게 아무래도 소송 절차에서는 뭐 시간을 두더라도 충분한 심리가 가능하니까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준거법 문제가 있는데요. 준거법은 이제 그 계약서 해석을 어느 나라 법으로 할 거냐의 것입니다. 그래서 뭐 계약 당사자가 내국인 또는 뭐 주된 계약의 내용이 이제 한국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당연히 이제 준거법은 대한민국 법률로 정하게 되는데, 뭐 계약 당사자가 해외에 있다거나 외국에 있다, 또 뭐 이렇게 되면 이제 당사자가 이제 다르니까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 법으로 갈 거냐, 뭐 외국 법으로 갈 거냐. 외국 법으로 간다면 이제 그 계약서에 대해서 또 그 나라 전문가의 또 자문을 받아야지 그 계약서에 대해서 완벽한 이제 검토가 될 거니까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뭐 국제사법이라고 해가지고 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느 나라 법을 정할 거냐, 뭐 이런 문제가 또 이제 법으로 정하기도 합니다.
한 가지 더 이제 그 조정에 대해, 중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중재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상사중재원에서 중재 방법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당사자가 외국인이고 외국인과 이제 내국인이 계약을 하면서 중재 조항을 두면은 그때 또 중재를 뭐 대한민국이 아니라 뭐 싱가포르 또는 런던에 있는 중재원에서 하고 또 사용하는 언어는 영어로 한다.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국내에서 중재할 때보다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중재인이 이제 중재 자체가 이제 해외에서 열리니까 당사자가 이제 해외로 나가야 되고, 또 뭐 해외에서 만약에 영어로 한다 그러면 또 영어를 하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또 이제 해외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중재 비용도 국내랑 비교해서 조금 더 덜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제 그 계약서상 관할 합의할 때 혹여라도 이제 중재 조항을 넣는다면 그 중재도 또 어느 곳에 할 것인지 이런 것도 잘 검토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계약서를 작성할 때 관할 문제와 준거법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